네, 몇 살 최순이세요? 여보세요? 말씀 안 하실 거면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몇 살 최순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방송 소리 끄시고요.
네, 29이요.
몇 살이?
<laughs>
네, 좋습니다. 언제부터 최군을 좋아했나요?
그냥 남편이 볼 때 <laughs> 가끔씩 옆에서 봤어요.
남편이 볼 때 가끔씩 옆에서 봤다고요?
네. <laughs>
남편분이 혹시 포돌인가요?
네?
죄송합니다. 남편분 닉네임 혹시?
닉네임이요?
예.
뭐였지?
지금 남편분은 옆 행보?
행보, 행보. 행보요, 행보. 네.
아, 행보. 아, 그럼 지금 남편분 아이디로 보고 계시네요?
네네네. <laughs>
아니, 남편분은 어디 가시고?
저 옆에 있어요.
아, 저 남편분 좀 바꿔주세요.
<laughs> 아, 제가 고민 있어서 전화드린 건데?
아, 예, 예, 말씀하세요.
아니, 얼마 전에 남편이 그 전화 연결이 안 돼가지고 계속 기다렸어요.
예. 예.
근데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다가 계속 하다가 전화가 안 되더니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예.
근데 이게 모르고 눌러진 건가 봐요.
예.
근데 어떤 이모님이랑 막 싸우고 있는데 뭐 아가씨가 막 나오고 <laughs>
예. 아, 전화 연결이 혹시 그 BJ 전화 연결 말고 서로 부부간의 전화 연결이요? 네네, 말씀하세요.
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 개인적인 고민 상담인데?
네, 말씀하세요. 예, 예.
근데 전화가 모르고 신랑이 전화를 모르고 눌러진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왔는데 <laughs> 근데 어떤 이모님이랑 싸우는데 아가씨 얘기 나오고 막 현금 얘기 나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 어, 어, 어. 음,
그래가지고 아, 이게 뭐지? 이러고 아, 뭔가 느낌 이상해가지고 그때 녹음을 눌렀어요.
어허,
그럴 때 계속 들어봤는데 아무래도 이거는 이상한 곳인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이상해가지고 뭐지 뭐지 하다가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도우미를 쓴 거예요.
노래방 도우미요?
그걸 걸린 거죠. 예. 그래가지고 근데 그 걸리고 나서 이제 뭐라 하니까 자기는 이제 사업하는 남자니까 그 사업적으로 어쩔 수 없이 갔다고 하는데 같은 남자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서 <laughs> 이해를 해줘야 되는지 아니면
예, 예. 남편분이 너무 불쌍하네요. 남편분이 너무 불쌍해. 남편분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33살이요.
와, 남편분 너무 불쌍한데요?
불쌍하다고요? 왜요?
노래방 도우미 여성분들이 모르셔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진짜 만약에 33살의 젊은 남자들이 갈 거면 룸살롱을 가지, 노래방 도우미는 정말 그 50대 60대 부장님들 모시고 가는 데란 말이에요.
네. 아, 진짜요?
거기서 얼마나 노래 부르면서 거기서 강냉이 맞아가면서 그 말도 안 되는 데 가가지고 이모님들 나오고, 저는 너무 불쌍한데요 지금 남편분이? 33살이면 저랑 동년배인데.
아, 뭐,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 그렇게 말씀하는 게 아니고 누님, 노래방 도우미가 무슨 어떤 뭐 젊은 아가씨들 나오는 데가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저는 지금 29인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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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많은 아가씨들, 많은 20대 아가씨들, 39세, 50, 예, 이모님이 과일 썰다가 나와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예.
저는 지금 29인데 애가 셋이에요. 어?
그 애 혼자 만들었나요?
애가 셋이라고!
그 애 혼자 만들었어요?
<laughs>
그 애 어떻게 만들었어요? 남편분이 어렵게 노래방 도우미들.
아니, 29인데 애가 셋이라고. 근데 집에서 애 보고 있는데 남자는 도우미 불렀다고요.
그러면 남자가 애를 보러 가고 본인이 나가서 사회에서 일을 하시고 노래방 도우미를 불러서 본인이 접대를 하세요. 예?
아, 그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예.
그러면은, 아니, 이 일이 있고 나서, 아, 잠깐만. 어? 이 일이 있고 나서 내가 화를 풀었어요. 어쩔 수 없이. 근데 갑자기 외제차를 사겠다는 거예요.
아, 남편분이 엄청 로맨티스트구나.
그,
애가 셋이 태어났으니까 애들을 안전하게 키우고 싶어서 너무 가정적인데요?
와, 이거, 아. <laughs>
하, 혹시
아니, 그래가지고, 딴 여자 태우려고 외제차 사는 거 아니냐고.
그 딴 여자가 딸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금 딸이 3명 중에 딸이 몇이에요?
<laughs> 딸 둘에 아들 하나.
예? 거봐, 딸 태우려고.
아이씨, 잘못 전화했네, 이거 진짜. <laughs>
아니, 우리 근데 우리 저 여성분 근데 29인데 딸을 우리 선생님 근데 29인데 이렇게 출산을 3명이나 했다는 건 진짜 금술이 되게 좋으신가 봐요.
듣고 있어요. 지금 옆에 듣고 있어요, 지금. 그쵸. 그쵸.
근데 이렇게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미 우리 마누라님이 이렇게 웃으면서 전하는 것 자체가 이미 화는 풀렸고 그냥 남편을 그냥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쵸. 애 셋인데. 어, 풀리긴 풀렸는데 가끔씩 이게 욱하니까 조금씩 나오는 거예요. 오늘도 몇 번째 얘기하니까 막 스트레스 받는다고 막 그러는데 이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냐고, 이게.
그러면 이거 어때요?
어떤 거요?
남편분이 갔던 그 노래방을 똑같이 한번 같이 가보세요.
응. 그니까. 그쵸. 그래야겠죠.
그렇게 가서 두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
남자 도우미를 불러야지, 내가.
아니죠.
<laughs> 불러야지 공평하지 않아요?
남성 도우미 부르세요. 단 남성 도우미 40대가 들어와야 됩니다. 오케이?
아니, 근데 도우미들이 뭐 술만 따라줘요? 뭐해요, 와서?
도우미들이 뭐를 하냐면요. 말 그대로 헬퍼, 노래방에 술병이 많잖아요. 예?
예. 아니, 손모가지가 없어가지고 술 따라주나?
술병 잘 그러면은 아들 키우죠. 아들 지가 밥도 먹나? 손모가지 있는데?
<laughs>
예? 남자는 애입니다. 예? 남자는 애예요.
아, 진짜.
어? 얼마나. 그리고 중요한 게 우리 남편분한테 물어보세요. 거기를 비즈니스 접대로 갔나 아니면 친구들끼리 갔나요?
네. 아, 다 친구인데, 아, 이게 좀 애매한 게, 친구긴 친구인데, 그 중에 한 명이 또 이제 그게 있어요.
예. 예.
같이 이제, 아, 돈을, 접대식으로 이렇게 돈을 줘야 되는 상황인데, 돈 주지 말고 그냥 도우미 불러서 놀자, 이렇게 했다는데, 그거는 뭐, 내가 뭐 알바야, 내가?
거래처 막 그런 거? 와. 자존심 얼마나 상했겠어요.
내가 알바 아니죠.
친구인데 접대를 했대잖아요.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생각해보세요. 여성분 29이죠. 친구들 만나가지고 친구 접대해본 적 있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거?
<laughs> 아, 진짜.
속상하다, 속상해. 아, 근데 우리 여성분 그 생각하는 것처럼 그 노래방 뭐 그 문화가, 그러니까 물론 뭐 많은 뉴스에서 보는 일부 이런 것 때문에 드라마 많이 보시죠?
<laughs> 네. 음, 그쵸.
그러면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확대 해석되고 맨날 집에서 드라마 보고 뭐 동치미 보고 이러다 보면은 막 그럴 수 있는데 실제로 남편분이 생각해 보세요.
<laughs> 아, 맞아, 맞아. 네.
애를 셋이나 낳았다는 거 그만큼 그 집 가정에 대한 책임감도 있는 거고, 예.
음, 그쵸.
외제차를 사고 싶다고 했는데 그 외제차가 혹시 2인용인가요?
아니요.
아니죠.
그래도 저를 위해서 패밀리카는 보고 있긴 한데.
그럼요, 그럼요.
<laughs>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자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또 그렇죠. 아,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예, 진짜로.
제가 착하니까 넘어가는 거죠. 그쵸? 넘어가야겠죠, 그냥.
근데 이렇게 전하는 것 자체가 착한 건 아니에요.
그쵸? 그쵸?
아, 근데 여성분, 제가 여자를 많이 만나다 보니까 목소리만 들어도 이쁜지 안 이쁜지 아는데 여성분 이쁘시죠?
뭐, 그러면은, 네. 어떻게 하셨어요?
왜냐면 요즘같이 애 낳기 살기 힘든 빡빡한 세대에 애를 셋이나 낳았다는 건 남편분이 가만히 둘 수 없는 가만히 둘 수 없는 외모고 29인데 애가 셋이라는 건 20대 초반에 갔다는 거잖아요.
그쵸. 이쁘니까 먼저 데려갔겠지. 그쵸.
그러면은 와.
이쁘니까 먼저 데려갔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쁜 애를 두고 생각해보세요. 노래방 가가지고 막 어머니 뻘 그분들하고 놀 수 있겠어요?
그쵸. 그건 또 그렇죠.
어?
그쵸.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치. 바람 날 수가 없죠. 그쵸? <laughs>
정말 부럽고 남편분 진짜 너무 너무 잘 만났네요.
아휴.
마지막 남편분과의 스킨십 언제 하셨나요?
스킨십이야, 뭐 맨날 하죠.
아, 그럼 지금 소리로만 혹시 뽀뽀 소리 한 번만 들려줄 수 있나요?
맨날 하긴 하는데. 아, 그거야, 뭐.
어.
<laughs>
죄송한데 어디에 따신 거예요?
아, 둘이 다 했죠.
아, 혹시 지금 그 임신 중 아니시죠?
아니, 아니죠. 셋째 나왔는데 뭘 또 나와요. <laughs>
오늘 한번 도전해보는 거 어떨까 싶은데.
아우, 씨. 지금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지금 3개월밖에 안 됐는데?
아, 왜 그러세요? 산후조리 잘 하셨잖아요.
<laughs> 도전해볼게요.
오늘 뜨거운 도전 한번 해보시고
넷째 가지면 뭐 있나? 뭐 있어요?
돌잔치 사회 무료로 봐드리겠습니다.
<laughs>
돌잔치 사회 무료로 봐드리겠습니다.
오!
정말 너무 보기 좋습니다.
<laughs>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혹시인데 남편분 그 같이 스피커폰 들리게 남편분 대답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네. 네. 네.
남편분,
네?
대답해달래.
남편분,
통화해버리지? 아, 예, 여보세요?
제 목소리 들리시죠?
아, 예, 들립니다.
제 목소리 그 지금 와이프분도 들리나요?
아, 이 지금 이어폰으로 꽂게 했어요. 듣고 있어요.
아, 남편분 혹시 그 몇 달 전에 퇴근길에 와이프 생각나가지고 그렇게 제가 이렇게 게스트랑 방송하고 있는데 장문으로 와이프 칭찬하셨던 분 맞죠?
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때 그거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뭐 미래 만나야 될 여자에 대해서 얘기할 때 지금 저는 여자 와이프랑 너무 행복합니다 그러면서 와이프 연예인 누구 닮았다고 얘기했죠 그때?
예, 예. 아, 그때 고세영이라고 했던 것 같긴 한데.
맞네. 그 행복님이죠.
예, 예, 맞아요. 행보 맞아요.
아, 어쩐지 목소리만 들어도 느껴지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갑자기 생각났어요. 제가 이런 거 되게 기억력 좋거든요.
그래서 기억 하실 줄 몰랐는데, 어떻게. 아,
팬클럽이잖아요, 팬클럽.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자, 전화 끊으시고 그대로 방송 종료 누르시고 바로 오늘 넷째 도전 한번 가도록 할게요.
네네. 네.
파이팅 할게요, 형님.
아, 예, 고맙습니다.
예, 파이팅!
<laughs> 파이팅!
끝나면 들어오세요.
아.
예. 오케이. 대한민국에서 나를 출산 장려 BJ로 뭔가 상을 줘야 돼. 아, 진짜 근데 여러분들 없는 말 아니야. 진짜야. 없는 말 아니야. 행보님이라고 예전에 내가 나는 나중에 어떤 여자랑 결혼해야 될까 하는데 되게 한 이렇게 모바일 이렇게 장문으로 해가지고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다면서 최군님도 빨리 결혼하라고 하면서 자기 와이프 이뻐 그랬더니 막 그때 고소영 닮았다고 글 올렸었어. 진짜야. 아, 진짜야. 좋다. 와이프랑 방송을 또 보시고 참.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몇 살이세요?
안녕하세요. 저 서른이요.
아, 반갑습니다. 지금 어디서 방송 보고 계시나요?
집에서 보고 있는데 고민이 있어서 연락드려요.
아, 네. 말씀하세요.
아니, 남편이 최군 오빠를 너무 좋아해요.
네.
그래서 너무 고민이에요. <laughs>
혹시 남편분이랑 같이 계시나요?
네.
남편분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아, 닉네임 <laughs> 못하고요.
남편분이 제 방송에 별풍선 많이 쐈나요?
아니, 그렇게 쓴 건 아닌데. <laughs> 좀 화가 나는 부분이 있어서.
어떤 경우가 나요?
아니, 데이트를 가면은 제가 지방에 사는데 서울 놀러 간 적이 있어요. 갔는데 갑자기 말하네요. <laughs> 그리고 좋아하는 색이 빨간색이고 약간 좀 오빠랑 겹쳐가지고 오빠랑 사귀는 건지 <laughs> 제 남편이랑 사귀는 건지.
그래요?
그래서 계속 이제 남편 따라서 계속 봤거든요. 봤는데 이제 먹는 게 약간 저랑 최군 오빠랑 좀 겹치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자꾸 살이 쪄서 고민이에요. <laughs> 남편은 최군 오빠 팬인데 저는 보기 싫어서 <laughs> 살쪄가지고.
제 방송 따라 보다가 같이 따라 먹다가 살쪘어요?
네. <laughs>
<laughs> 제가
먹방 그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먹을 때 제일 땡기던가요?
<laughs>
이게.
아, 오늘 먹은 것도 솔직히 좀 땡기는데, 부대찌개, 네, 제가 그런 것도 좋아해가지고 약간 밀가루 좋아하거든요.
부대찌개요? 어.
전에 떡볶이 드신 거랑. <laughs>
아이고, 아유, 너무 웃기네.
이거 고민이라고요.
그래서 나보고 이제 방송 중에 먹을 거 좀 줄이고 살 좀 빼라고요? 내가 살 빼면 따라 뺄 거예요?
네, 따로 뺄 건데. <laughs> 좀 도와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이제 조금 야식은 좀 신경 쓸게요, 누님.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슬아의 자녀분은 계십니까?
아니, 없어요.
아,
신혼이에요.
언제 결혼하셨어요?
네?
언제 결혼하셨어요?
아, 비밀이에요.
오, 어, <laughs> 오늘 한번 어떻게 파이팅 한번 어떻게 오늘 안 됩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한번 파이팅 한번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아니, 여성 시청자들 전화를 했더니 마누라들이 주말이라고 우리.
쿤포동이님 구독 5개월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아프리카 전화데이트가 이렇게 훈훈했니? 어? 야, 무슨 저기 종편에서 여러분들 어르신들 데리고 방송하는 것 같네. 아, 오늘 재밌다. 이렇게 전화 하나만 해도 이렇게 재밌어. 내려놓고 하니까. 어? 아, 웃기다, 웃기다. 어? 근데 다 마누라라는 게 너무 웃기네. 아이고, 우리 형님들. 사랑과 전쟁 컨텐츠 가라고? 그러니까 어그로도 없고, 또 전화 오는데 설마 또?